네, 먼저 차량의 계기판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주행거리는 십일만 이천사백 킬로미터를 조금 넘게 운행을 했고요. 예, 트립 버튼을 누르면 보시는 것과 같이 예, 화면이 이렇게 변환이 됩니다. 그리고 옵션을 보시면 이렇게 핸들 리모컨이 들어가 있고요. 어, 위쪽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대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네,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키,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 그리고 앞열 시트 열선, 그리고 유에스비와 에이유엑스 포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내비게이션이 작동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예, 터치가 잘 되고 있고요. 지피에스 수신도 양호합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 시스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위바위보라는 우리말 놀이가
통제하고.
과 함께 더 많이 어울렸으면 합니다. 겨운 우리 사투리를 찾아서 아나운서 김혜숙입니다.
네, 이렇게 작동이 되고요. 그 다음에 리모컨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작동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점검을 끝내둔 상태이고 지금 현재 공조 시스템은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열 시트 열선도 마찬가지로 예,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사이드 미러도 정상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연락 버튼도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윈도우 스위치까지 어, 작동 유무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